Dear Diary, Sunday at Hackney. 오늘은 일본인 언니, 한국인 언니랑 노는 날. 핫한 동네라 좀 일찍 도착해 사람들 옷 구경 좀 해줬다. 원래 나는 추구미가 없는 게 추구미다. 비슷한 스타일만 입는 거 너무 싫어. 요새 예쁘다고 생각하는 스타일이 하나 더 늘었다. 포팸스라는 빵집 waiting하는데 내 앞에 slick back 머리에 clean girl 메이크업, 스틸레토 힐 신은 언니가 있었다. 핀터레스트 감성 그 자체. 아무튼 확실히 이 집은 local들한테 정말 인기가 장난 아니었다. 가게 바깥에 늘어선 줄에 정신없는 종업원들. 빵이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긴 하더라. 볕이 좋아 테라스 자리 get. Signature인 햄치즈 토스티 따로 주문했는데 한국인 언니도 같은 거 주문했다.
근데 진짜 지난번에 나 한 번 봤잖아, 살았잖아.
진짜 누가 알았겠어. 4월 런던에서 뙤약볕을 경험할 줄. 딸기 타르트도 달콤한 입가심으로 먹어주고 엎어지면 코 닿을 곳에 빵집 사장님이 하시는 소품샵도 들렀다. 아기자기 한국 느낌 물씬. 언니는 귀여운 머그를 하나 장만했다. 동네 산책하다가 라면이 가득한 마트가 있길래 홀린 듯이 들어갔다. 가격 메리트가 없길래 다시 내려놨다. 성수 느낌 뿜뿜. 힙한 옷가게도 구경했다. 빈티지 프라다부터 직접 디자인한 제품까지 개성 가득한 공간이었다. 오늘도 빠질 수 없는 LP숍 방문. 걷다가 발견한 마켓에서 푸르른 과일도 보고 꽃 구경도 하다가 오늘의 하이라이트 저녁 식당에 도착했다. 졸린. 매일 바뀌는 메뉴와 신선한 식재료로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곳이다. 가게명이 독특해서 종업원한테 물어봤다. 공동 창업자 두 명이 졸린이라는 노래를 따서 만들었단다. 테이블에 예약자명 이쁘게 적어둔 센스부터 칠판에 직접 쓴 메뉴까지 분위기가 마음에 쏙! 푸릇한 봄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공간이라 추천한다. 일단 글라스 레드와인 시켜주고 메뉴들 등장. 리코타 라비올리, 빵과 버터, 양 라구 파스타랑 페스토 비골리 파스타까지. 나는 굵은 면을 좋아해서 고민 없이 팔파델레 pick. 맛은 엄청나진 않았다. 맛있는 이탈리아. 근데 여기에 분위기가 어우러져서 너무 조화로운 내가 상상한 딱 유럽 식당. 한가로운 일요일 저녁에 오래 보진 않았지만 편안한 사람들과 어울리니 휴식하는 느낌. 일본인 언니의 페스토 파스타. 난 바질 페스토 광인이라 1인분에 소스 반통을 써. 그래서 면은 맛났는데 맛이 연하게 느껴졌다. 런던 물가 거의 유일하게 좋은 점. 와인이 싸다. 폭염. 와인으로 버텨야 되나. 분명 다 먹었는데 배가 덜 차서 아몬드 케이크를 시켰다. 제일 새로운 건 이 dish였던 것 같다. 아몬드 리코타, 오렌지 궁합이 좋더라. 물기를 수건으로 닦는 꽤나 럭셔리한 화장실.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될 걸 생각하니 머리가 지끈. 그래도 bye diary, cheers!